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네, 어떻게 시작되는지 볼게요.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할 것은 역시 관계대명사는 네, 정리할 수 있는 분들은 정리해 주세요. 앞에 무조건 명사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that절이 나오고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기본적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too to 구문을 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Too to는 너무 뭐뭐뭐뭐 해서 형용사 나오고 부사 나오고 너무 뭐뭐뭐 해서 뭐뭐 할 수 없다로 나와야 됩니다. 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래서 얘가 to부정사이기 때문에 too to 구문에서는 자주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앞에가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나오면 of를 쓰는데 뭐 거의 대부분 for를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돼요. 두 가지를 예, 염두에 두시고 53번 문장을 보도록 합니다. 자꾸 말씀드리지만 외운 거로 바로 뛰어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난 이걸 외웠어. 난 적을 수 있어. 분명히 여기 하나가 기억이 딱 안 나는 순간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는 순간에 뒤에 거를 아예 못 씁니다. 이건 선생님 말이 맞아요. 그래서 완벽하게 완전히 외우지 않는 한, 정말 달달달달 외우지 않는 한 외워서 쓰다가는 너무 좀 다쳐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쓰는지 자, 이제 보세요 한번. 성인 스타일의 시합에서 경쟁하려고 노력하면서 너무 크거나, 알았네. 너무 크거나 너무 무겁거나 너무 빨라서 그들이 다룰 수 없는 장비를 가지고 성인용 운동장 코트 또는 경기장에서 운동한다면, 여기서는 그러면 누가 운동한다면요? 안 나왔으니까 여기를 봐야 돼, 밑에를. 그럼 가볼까? 선생님 쓰는 거 잘 보세요. 만약에 자, 문장 맨 앞에 이제 조건절로 시작되는 if절로 시작됩니다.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주어 나옵니다. 운동한다면 그들이, 여기서는 그들이란 거를 밑에 나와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주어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계속 they가 나오기 때문에 주어로 보셔야 돼. People로 가지, people. If people or they 운동해 play 어디에서 성인용 운동장 코트 또는 경기장 위에서 운동하기 때문에 on 이라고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성인용 운동장이니까 성인용은 adult playground나 field나 뭐 여러분들 여기 나오는 단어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코트에서 courts가 되겠죠. 혹은 or 경기장을 영어로 arena라고 얘기를 arena. 복수기 때문에 arenas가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됐죠. 이제 좀 지워볼게요. 자꾸 말씀드리는 게 이 수업을 왜 한다? 아, 안 외우고도 쓸 수 있게 만들자. 내가 글을 한글로 쓴 거 갖고 내가 영어로 바꾸고 싶을 때, 나는 쓸 수 있어. 남들처럼 외워서 하는 거 안 해. 이런 친구들을 <clears throat> 원합니다. 성인용 운동장, 코트 또는 경기장에서 운동한다면 <clears throat> 뭐를 가지고가 나와야 되겠네요. 가지고가 영어로 with 됐죠. 그럼 뭘 가지고? 장비를 가지고인데 장비가 영어로 equipment라고 표현을 합니다. 얘가 장비죠. 근데 장비를 여기서 복수 취급 안 합니다. S를 안 붙였어요. <clears throat> Equipment는 단복수가 동일해요. 그런데 이 장비가 너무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괄호에 괄호 닫아. 성인 스타일의 시합에서 경쟁하려고 노력하면서 뭐뭐하면서 동시동작이야. 쌤이 동시동작은 분사구문에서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아, 먼저 이렇게 한글을 쪼개야 돼. 이렇게 분석을 해야 돼. 자, 이제 장비에 대한 설명이야. 장비가 어떤 장비야? 라고 했더니 다룰 수 없는 장비지. 네, 뭐뭐 할 수 없는 는 니은으로 끝나니까 예, 관계대명사를 써주시고요. 자, 이 장비는 단수기 때문에 is 너무 뭐해서 크거나 too large. 또 너무 뭐예요? 너무 무겁네요. Too heavy. 무겁거나 or 너무 빨라. Or 너무 빨라서 too fast 까지 됐죠? 그 다음에 너무 빨라서 그들이 다룰 수가 없어. 너무 크고 너무 무겁거나 혹은 너무 빨라서 다룰 수가 없다니까 to handle이 다루다는 뜻이거든요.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handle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control 이라는 단어도 써도 되죠. 그런데 그들이 다룰 수가 없어요. 그들이 다뤄야 되기 때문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for them을 쓰게 됩니다. 그들이 너무 뭐뭐해서 그들이 다룰 수가 없는 예, 장비를 가지고 아레나 위에서 운동한다면 뭐뭐하면서가 영어로 while이 있어요. 접속사 써주시고요. 여기서는 예, 노력하면서 trying 분사 써야 되겠죠. 뭐뭐하려고 시도와 노력하다는 trying to 부정사입니다. 경쟁하다가 영어로 compete가 됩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성인 스타일의 시합이니까 in adult 성인 스타일의 competition이 돼서 경쟁이 됩니다. competition이 됩니다. 조금 긴 것 같지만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만약에 그들이 자, 경기에 운동에 어디 위해서 어른용 운동장 코트나 혹은 경기장에서 뭐를 가지고? 장비를 가지고. 이게 어떤 장비야? 너무 무거워, 너무 커, 너무 무거워 혹은 너무 빨라서 그들이 다룰 수 없는 장비를 가지고 운동한다면, 경기한다면 뭐 하면서? 노력하면서 경쟁하기 위해서. 어디에서? 어른 스타일의 경쟁에서. 이렇게 됐잖아요. 됐죠? 여러분들 한번 꼭 지금 써보도록 합니다. 여기다가 직접 보시고 여기다가 빈칸 넣으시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세요. 자, 자신이 한번 써보시고 선생님 화면 보고 맞춰야 됩니다. 자꾸 보면서 뺏기는 거는 진짜 뭐 의미가 1도 없습니다. 예, 안 돼요. 자기가 써보고 선생님 거랑 맞춰봐서 빨간색으로 다시 한번 고쳐보는 게 실력이 확실히 늘겠죠. 자, 여기까지 보시고 다음 문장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4번으로 갑니다. 어법상 어색한 거, 서술형 문제에서 뭐 단골 손님입니다. 어떻게 되나 볼까요? Many, 선생님 이렇게 끊어 읽는 거는요, 예, 문법도 잡으려는 목적이 있어요. 많은 스포츠에서 사람들은 깨달았다. 어려움과 심지어 불가능함을. 젊은 아이들의, 갑자기 동사가 나올 수가 없네요. 얘가 깨달았다는 동사가 나왔는데, 예, 나올 수가 없고요. 아이들이 직접 참여하는 거지 참여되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어디에 참여합니까? 아이들이 직접 참여하기 때문에 능동의 의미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Participating이 돼야 되겠네요. Participating, participating. A번이 잘못됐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고요. B번 그들은 발견했다. that절 생략되어 있죠. 그 길이 다시 주어가 나오고 성공 쪽으로 가는 길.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날아가면서 얘가 is가 돼야 되겠네요. B는 단수가 돼야 되겠죠. Road가 is로 빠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ifferent sports가 나오고 여기에 목적어가 나왔습니다. 왜냐 adaptations의 adaptation은 적응이란 뜻인데 명사에다가 s 붙인 거는 얘가 당연히 명사란 뜻이죠. 복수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럼 얘가 목적어인데 뒤에 목적어 나오는데 수동으로 당연히 안 쓰죠. C번에는 현재 완료를 써야지 현재 완료 수동을 쓰시면 안 됩니다. 현재 완료 수동을 쓴 겁니다. Have been made가 돼서. 그래서 have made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시험 문제가 참 잘 나오는 거예요. All have, 모든 사람들은 가집니다. Junior competitive structure를 가지는데 목적어 나왔죠. which를 쓰면요. 앞에 이렇게 명사가 있고 뒷문장이 불완전한데 아이들이 운동합니다. 경기합니다. 짧은 시간 기간 동안에 뒷문장이 완전하잖아요. 왜냐하면 play가 완전 자동사라 그래요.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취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동사까지만 나오면 이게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렇다는 내용은 앞에가 junior competitive structure가 이제 장소적 표현이죠. 그러면 이를 which를 where로 바꿔 쓰시거나 in which로 바꿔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구조에서 in structure이 됩니다. 됐죠? 예, 요렇게까지 바꿔주시면 되는 요거는 어렵지 않은데 아, 주관식 나오면 또 잘 못 골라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걸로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는 또 외워두셔야 되겠죠. 됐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5번 갑니다. 자, 윗글에 밑줄 친 B의 우리말을 네, 조건에 맞춰 쓰는데 현재 완료 시제로 쓸 것, 현재 완료는 네, 위에다 써놔. 과거 사실이 현재 사실에 미치는 영향 및 결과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과거부터 뭔가가 일어나서 지금의 영향을 끼쳐야 돼. 그래서 여기서 B번에서 얘기하는 거는 테니스는 코트 면적 공간 라켓을 10세 미만 아이들에게 더 적합하도록 만들기 위해 조정했다. 조정해 왔다라는 뜻이야. 과거에 조정한 게 지금까지 영향을 끼쳤다라는 말이 되기 때문에 현재 완료로 써야 돼. 어떻게 쓰나 볼까요? 바로 가죠, 뭐. In a similar way, 유사한 방식에서 주어 자리가 아니니까 소문자로 들어갑니다. 테니스. 테니스는 주어가 됐잖아요. 무조건 동사 나와야 되겠죠. 조정해 왔다니까 현재 완료로 쓰셔야 됩니다. 조정하다가 적응시켰다는 adapted라는 동사를 쓰게 되겠죠. 그래서 adapted가 됩니다. 얘가 조정하다는 뜻입니다.
그럼 뭐를 조정해? 이게 중요해. 테니스는 코트 면적, 공과 라켓을 쓸 10세 미만의 아이들에게 적합한 만들기 위해 조정했어. 그 뭐를 조정해? 코트 면적을 조정했겠네. The court, 네, 면적에 대해서 지역을 뜻해요. Area를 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공과 라켓을 조정했잖아요. 공과 공 여러 공이죠. 그 다음에 and 마지막은 라켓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To make. 뭘 만들어? 그것들을 더 적합한 상태가 되도록 만들 거 아니야? 여기선 얘네들이야. The court area, ball and racket을 그것들을 them 사역동사야. 만들어 더 적합한 상태로 만드는 거야. 뭘 적합하다가 영어로 appropriate가 여기 있어. Appropriate한 상태로 만든 거야. 더 적합한 상태로 만들어줬어. 누구 쪽으로? 아이들 위해서. For children. 이 children 어디 밑에 있어? Under 11이 under 10이 돼야 되겠네요. Under 10 밑에요. 10살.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요. 얘를 보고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테니스는 조정했다. 그 뭐를? 코트 면적, 공과 라켓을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뭐를 어떤 상태로? 이 코트 면적과 공과 라켓 그것들을 더 적합한 상태가 되도록 만들었어. 누구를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어디 밑에 있어? 10세 미만에. 이게 이 문장이야. 그러니까 이게 한글로 여러분들이 되는 연습이 돼야 영어로 안 외우고 쓰게 되는 거죠. 우리는 제2외국인이기 때문에요. 아니, 원어민처럼 외워서 쓸 생각은 안 하는 게 당연히 낫지. 미국 애들이 이걸 그냥 선생님도 내가 회화할 때면 내가 외국 애들이랑 내가 이 순서를 생각하면서 말할 수가 없어요, 도저히. 그냥 머릿속에 생각나는 대로 그냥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 정도 되려면 언어 연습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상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게 계속 영어만을 팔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 그럼 그거를 외워서 할 거야? 근데 너무 힘들어요. 네, 이렇게 쓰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55번 한번 써봅니다. 시작!
자, 계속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55번까지 네, 마무리해 주시고요. 뭐 지울 필요는 없겠네요. 넘어갑니다. 네, 56번 넘어갑니다. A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을 두 개 골라볼게요. A번 같은 경우에서는요, 전치사가 나오면 뒤에 반드시 동사의 ing 써야 되겠죠? 그러면 전치사 뒤에 두 가지 패턴이죠. 하나는 바로 동사의 ing가 나오거나 하나는 being pp가 나오는 경우가 있죠. 왜냐하면 수동이 나오는 경우에서는 전치사 다음에 동사 ing 써야 되니까 being이 나오죠. 동사 ing가 나오는 경우에는 뒤에 바로 목적어 나와야 되겠죠. 뒤에 목적어 메신저가 나와 메시지가 나왔기 때문에 delivering은 네, 틀린 게 없게 되겠고요. 얘는 they lived in the group of the 4 to 6 in huts. 원두막이 되겠죠. 이 원두막은 예, 놓여졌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수동태를 쓰는 건 맞는데 huts가 복수가 되기 때문에 was를 were로 고치셔야 됩니다. B번에 were로 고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D번을 얘는 보면 얘도 watching인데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가 나왔잖아요. 그럼 무조건 동사에는 ing나 pp를 써야 되는데 뒤에 또 목적어가 나왔잖아요. Runner가 직접 자기들이 보는 거니까요. Ing가 맞고요. D는 cut가 they가 주어고 cut가 동사인데 여기 동사가 또 나와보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얘는 자동사기 때문에 무조건 ing밖에 안 돼요. 자동사의 pp 형태가 없기 때문에 자동사는 분사로 고칠 때 무조건 ing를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네, 정리 좀 해주시고요. 됐죠? 네, 지울게요. 자, 57번 보면은 stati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얘는 좀 알아두세요. 얘는 위치시키다 place의 뜻이에요. 적어두시면 되겠고요. 정거장이라는 뜻 아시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동사의 뜻일 때는 놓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위에 거 볼게요. A번. 자, 쓰는 거 자 봅니다. 전령들이란 말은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메신저입니다. 그래서 the messenger, messenger들은 전령들은 잉카 왕의 명령과 그의 영토에서 오는 보고를 전달하기 위해 왕의 길에 배치가 되었어. 복수니까 과거니까 were. 배치됐어. 수동태 써서 자기가 하는 게 아니야. 누군가가 배치를 시킨 거야. 배치가 됐어. 어디? 왕의 길 위에 배치가 되겠지. On the royal. 왕의 길 위에 배치가 되었어. 뭐 하기 위해? 전달하기 위해. To deliver, D E L I V R, deliver. 뭐를 전달해? 잉카 왕의 명령과 보고를 전달하기 위해. 잉카 왕은 한 번밖에 없어요. The Inca. 왕의 apostrophe s죠. 네, 명령이 order이 돼요. And 보고가 report가 되겠죠. 이 report는 옵니다. 자동사예요. ing 써야 돼요. 선생님, 레포트가 지가 어떻게 와요? 그렇게 이해하면 안 되고 come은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을 못 써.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온다고 생각해야 돼. 어디로부터? From 그의 영토 his lands가 돼야 되겠죠. 요렇게 표현 보시면 되는데 아, 오케이. 요 정도는 선생님 제가 이렇게 수업 들으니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가 돼야 되겠죠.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기가 써봅니다. 시작. 자, 20, 30번, 58번 마지막으로 갈게요. 네, 보도록 합니다. 아, 보시다시피 주어하고 동사만 내가 정확하게 적어도 사실 여기서 끝나. 그 다음부터 이렇게 붙이기는 쉬워. 근데 많은 친구분들이 주어하고 동사를 안 가리고 막 그냥 드립다 시작되니까 쓰기 어려운데 진짜 주어 동사만 가리면 되게 쉬워. 얘도 봐봐봐. call out 하면 부르는데 바깥으로 부르다니까 얘가 shout의 뜻이야. 소리 지르다는 뜻이고 run out 하면 바깥으로 역시 뛰어나가는 거니까 얘는 달려나가다야.
이런 것들은 평소에 서술형 나오기 전에 연습하면 되고, 근데 이것보다 선생님이 자꾸 얘기했잖아. 순서가 중요하다고. 봐봐. 그는 시작했다. 이게 이 순서다. 그는 시작했다. 뭐를? 소리치는 것을 시작했어. 누구 쪽으로? 전령 쪽으로. 이 전령은 어떤 전령이야? 달려나오고 있는 관계대명사 쓰는 자리네. 뭐를? 만나기 위해 누구를? 자신을 했고 and 그리고 반복했다. 메시지를 서너 번. 끝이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냥 이대로만 어순 맞춰서 쓰면 그대로 쓰는 건데 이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안 좋아. 그럼 봐. 그는 시작했지. 시작하다 여기 뭐 있어? begin 있네. 그럼 시작했다니까 began이네. 그럼 begin은 to부정사 써도 되고 ing 써도 상관없어. 근데 여기 칸수 때문에 to call out을 쓴 거야. 부르기 시작했네. 소리치기 시작한 거야. 누구? 소리치기 시작했고, 아, 여기 좀 아니네요. 그리고 반복했죠. 동사 자리네요. 왜냐면 얘가 병렬 구조가 돼야 되니까. 반복했다는 영어로 repeated가 됩니다. 그럼 뭐를 반복해? 메시지를 반복하네. 여기서 약간 순서가 바뀌었다. The message를. 메시지를 어떻게 해? 서너 번이니까 3 or 4 times가 돼야 되겠다. 4 times. 두 번 혹은 세 번 반복했어. 누구 쪽으로? 전령 쪽으로 락이 되기 때문에 네. 전령인데 이 전령은 아, 칸수 때문에 그래. 어떠한 the one 한 사람이야. 그 사람을 뜻해. 그 사람 쪽으로 소리를 질렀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관계대명사 때리고 달려 나오고 있어. Was running out. 바깥으로 달려나오고 있었던 중인 그 한 사람 쪽에다 소리를 질렀다는 뜻이 돼. 이 사람은 뭐한 사람이야? To meet. 만나기 위해서 그를. 이렇게 돼. 여기서는 칸수 때문인데 the one을 안 쓰고 이 자리에 전령이면 him을 써도 되는 자리지. 이거는 그때그때마다 주관식 여기다 내가 쓴 것 때문에 달라질 수 있는 표현이야. 아니면 the person이라고 써도 돼, 여기서는. 바로 그 사람한테. 이렇게 써도 돼. 됐어요? 예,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니다. 자, 자기가 써보고 선생님 거랑 마지막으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시작하세요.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